창세기는 유일하신 하나님의 존재, 우주 만물의 생성, 가정의 형성, 죄의 기원, 언어의 분산 및 종족의 발전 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명과 언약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 장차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이어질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보여주고자 기록되었습니다. 저자는 모세입니다. 특징은 우주 만물과 인류의 기원 그리고 구속사의 시작을 보여주는 책으로 우주 만물과 생명의 기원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을 통해 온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따라서 모든 성경의 중심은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내용의 분석입니다. 크게는 50장 중에서 1장서부터 11장까지는 인류 공통의 역사이고, 그 다음에 12장서부터 50장까지는 이스라엘 족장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류 공통의 역사는 천지창조와 인간의 기원, 죄의 기원과 타락, 그리고 추방, 노아의 홍수, 바벨탑 사건이 있습니다. 두 번째 있는 이스라엘 족장의 역사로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고요. 순종과 축복의 사람 이삭, 그리고 이스라엘의 시작인 야곱, 그 다음에 꿈의 사람인 요셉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인류 공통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천지창조와 인간의 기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천지창조에 대해서 1장 1절서부터 2장 3절까지 나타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어둠과 혼돈의 상태를 질서와 조화로 변화시키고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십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유일한 피조물인 인간은 창조 세계의 왕적인 존재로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더불어 피조세계에 유일하게 축복을 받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창조하시며 만드셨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안식하던 일곱째 날에 이 창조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 창조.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사람의 모양을 빚어 만든 다음에 생기를 그 코에 넣어서 사람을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깊은 잠에 빠지게 하신 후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여 돕는 배필인 하와를 만드셨고요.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음에도 부끄럽지 않는 친밀한 공동체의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에덴 동산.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자신이 만드신 낙원인 에덴 동산에 두셔서 거기에서 그것을 지키고 경작하는 일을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생명나무를 포함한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도록 허락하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상징하는 선악과는 먹지 말 것과 먹는 날에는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의 기원과 타락 그리고 추방. 죄의 기원, 타락, 추방. 인간은 죄 없이 순결한 상태에서 선택의 능력, 자유의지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걸 가진 존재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된다는 간교한 뱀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불순종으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는 땀을 흘리는 노동과 해산의 고통을 갖게 되었고요. 죽음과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공간인 에덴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인간은 죄의 지배를 받게 되었고요. 삼중타락의 형벌이 미치게 됩니다. 삼중타락이라는 것은 영적인 죽음, 육체적인 죽음, 환경적인 죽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죄와 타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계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여자의 아들을 통해 인류 전체를 구원하실 것을 약속을 하십니다. 가인과 아벨. 아담과 하와는 가인과 아벨이라는 두 아들을 얻게 되었는데요. 가인은 농부이고 아벨은 목자가 됩니다. 이 두 사람 모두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지만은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고 아벨과 그 아벨의 제물은 받으십니다. 가인은 그것 때문에 그 형제 아벨을 돌로 쳐 살인하게 되고요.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긍휼과 자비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을 대신하여 셋을 태어나게 하시고 새로운 인류의 역사의 기초를 두게 됩니다. 노아의 홍수입니다. 홍수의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류의 범죄는 걷잡을 없이 증가되어 창조 질서까지 파괴되었고 그 마음의 생각에 모든 것이 항상 계획하는 것이 악할 뿐이었습니다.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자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신 것을 후회하시고요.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실 계획을 가지고 노아에게, 선택한 노아에게 방주를 짓도록 명령을 합니다. 방주가 완성이 되고 노아의 가족과 각양의 생물들이 방주에 들어가 가지고 생명이 보존이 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40일 동안 비를 내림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홍수가 그친 후 노아는 제단을 쌓아서 제사를 드렸고요. 하나님께서는 흠향하시고 물로 다시는 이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는 언약의 표시로 무지개를 보여주십니다. 바벨탑 사건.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으로부터 땅의 모든 나라의 민족이 나누게 됩니다. 이들은 각기의 방언과 족속과 나라대로 흩어져 정착하게 됩니다. 노아의 후손들은 땅에 충만한 하나님 명령과 정반대로 흩어지기를 면하기 위해서 한 곳에 모이게 되는데요. 그리고 자기의 이름을 나타나게 되었는데요. 그것을 위해서 바벨탑을 쌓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어를 혼잡게 하시고 온 인류에 하나님께서는 이 인류의 사람들을 흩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큰 두 번째, 이스라엘 족장의 역사. 첫 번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의 부르심과 언약입니다. 인류의 구원의 약속을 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땅의 모든 족속에게 복을 주려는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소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 언약은 많은 자손, 축복, 땅의 모든 족속의 축복이라는 그러한 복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순종과 믿음의 연단. 아브라함은 신실한 믿음과 순종으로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두 번째, 순종과 축복의 사람 이삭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신앙을 이어받아 이삭은 모리아산에서 제물로 바쳐질 때 묵묵히 제물로서 순종하게 됩니다. 이삭은 순조롭게 얻은 지혜로운 아내 리브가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20년 동안 자식이 없었던 리브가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축복이 이삭에게 전달되는 것이 재후 확인되고요. 이삭은 농사를 할 때마다 100배의 수확을 얻었고 여러 차례 자신이 판 우물을 빼앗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우물을 팔 때마다 물이 솟아나게 하고 원수들이 무릎 꿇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시작 야곱, 야곱의 장자권 회복과 타향살이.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임으로 형 에서의 축복권을 뺐습니다. 그 결과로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 외삼촌 라반이 있는 하란으로 도망하게 됩니다. 야곱은 도망 중 한 곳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이 들었는데요. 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로부터 축복과 동행의 약속을 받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받은 그 약속의 그 장소를 베델이라고 하고 하나님께 소원기도를 합니다. 야곱은 20년 동안 하란에 살면서 라반의 딸 레아와 라헬을 아내로 얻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큰 부자가 되었어요. 야곱은 삼촌 라반과 그의 아들들의 자신에 대한 태도의 변화와 하나님의 계시로 인해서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결심을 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야곱은 400명의 사람을 거느리고 자신에게 오는 형 에서에게 보복하는 걸 알고 두려워서 선물을 보내어 은혜를 구합니다. 야곱은 얍복강 나루터에서 홀로 남아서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씨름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요. 그리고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이라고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되었고요. 야곱은 베델에서 자신의 소원을 어기고 세겜에 머물다가 딸 디나가 참혹한 일을 당하는 징계도 받았지만은 그 후에 그 베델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고 엘베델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꿈의 사람 요셉. 요셉의 꿈과 연단. 요셉은 형들의 허물을 아버지께 일러 바치는 것과 채색업을 상징하는 아버지의 편애와 온 가족들이 자신을 섬길 것이라는 의미가 다진 두 번의 꿈 때문에 형들의 시기와 분노를 가지게 됩니다. 형들의 배신으로 요셉은 미디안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려가고 결국은 애굽으로 끌려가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인 보디발의 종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범사의 형통하심을 보여주었고 보디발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하여 억울한 누명을 쓰고 13년 동안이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셔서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고 그는 옥중에서 재판 사무를 맡게 됩니다. 요셉은 계속되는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잃지 않았고 감옥에서 바로의 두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었고 술 맡은 관원장에게 선출로 호소하지만은 그는 요셉을 곧 잃어버립니다. 꿈의 실현과 신앙 고백. 바로가 꾼 이상한 꿈을 애굽의 점술들과 현인들이 해석할 수 없게 되다 요셉을 기억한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추천하게 되고요. 요셉은 바로의 꿈이 애굽에 닥쳐올 풍년과 흉년에 관한 것이라고 명확하게 해석하고 그 대처 방안까지 이야기함으로 바로는 요셉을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세웁니다. 가나안 땅에서도 기근이 들어서 요셉의 형들은 양식을 사러 애굽으로 오게 되고 이들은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에게 절을 하게 됩니다. 이로써 요셉의 꿈은 성취가 됩니다. 요셉의 꿈 성취는 야곱 가족 전체의 생명을 보존하셔서 인간의 지혜와 생각을 뛰어넘어 후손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이 죽은 후에도 요셉은 형들의 전혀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의 보복을 두려워하는 형들에게 요셉은 하나님을 향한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게 되고요. 그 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때까지 430년간 애굽에 거주하게 됩니다. 창세기의 적용과 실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모든 천지 만물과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 믿음을 갖는다면은, 하나님을 또한 경외한다면은 하나님 만드신 이 천지 만물을 우리가 아끼며 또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겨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요셉은 악을 행한 형제를 용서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었습니다. 우리도 관용과 긍휼을 통하여 용서와 화해의 삶을 위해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홀로 영원 전부터 스스로 계셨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도 천지 만물과 사람을 그 깊으신 뜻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존재와 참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늘 기뻐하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